네, 우리 사법, 사법독립수호 그리고 독재 저지투쟁위원회에 관심 가져주시는 우리 시민사회단체 또 우리 언론인 여러분 감사합니다. 어, 참으로 정말 대한민국이 이 일당 독재를 넘어서 일인 독재 시대로 접어드는 것 아닌가 이런 생각입니다. 그 이재명의 대한민국의 미래가 참으로 걱정되는 시기입니다. 아시다시피 어제 어, 이런 말을 했습니다. 이재명 후보가. 이, 삼 차 내란을 일으키려는 자들은 깨끗한 법정에 세워야 한다. 이런 말을 했습니다. 이재명 후보가 벌써부터 내란몰이 광풍을 선전포고하고 있습니다. 이는 명백히 자신과 반대되는 모든 세력을 적으로 규정하고 집권 후 피의 숙청을 예고하는 선언과 다름없습니다. 깨끗한 법정, 한마디로 이재명 맞춤 법정, 그리고 민주당 입맛대로 판결하는 법정을 의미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매우 공포스러운 예고장입니다. 대법관 수를 백 명으로 늘리겠다거나 특정 판사를 겨냥해서 지금 흑색 루머로 좌표를 찍는 행태는 한마디로 사법부를 길들이고 장악하려는 현대판 사법파동이자 사법부 악마라고 봅니다. 대통령이 되면 본인의 형사재판이 중단될 것이라는 기대를 품고 이미 통과시킨 이재명 재판 중단법, 이재명 처벌 근거 삭제법 등은 법 앞에 평등을 조롱하는 위인설법의 극치입니다. 이재명 한 사람을 위한 나라, 이것이 과연 공정하고 상식이 있는 나라입니까? 이재명의 사법 암흑기냐, 아니면 김문수의 법치 정상화이냐를 선택하는 선거입니다. 이재명의 개인을 위한 잔인한 독재인가, 김문수의 국민을 위한 섬기는 정치인가가 판단되는 그런 선거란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 회의에는 우리 시민단체를 대표하시는 분들이 함께하고 계십니다. 어, 먼저 우리 일단 모두 발언을 좀 하고 그걸 쪽으로 자리를 바꿔드렸는데, 예, 먼저 우리 고모님이랑, 예, 그러면 어, 아니요, 일단은 좀 먼저 우리 의원님들 어, 저희가 어제 구성된 우리 위원회에서 좀 더 확대하기로 했습니다. 이 우재준 의원님은 우리 어, 저 사법수호위원회의 지금 간사를 맡고 계시고, 그리고 최보윤 의원님에 이어서 박충권 의원님도 대변인을 맡게 하셨고요. 맡기로 하셨고, 오신환 의원님은 그 우리가 기, 사법, 어, 기획총괄위원회 부위원장을 맡아주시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먼저 어, 우리 시민단체 분들, 제가 이렇게 좀 수, 소개가 중구난방이 됐네요. <laughs> 우리 윤영근 의원님은 어, 저 시민연대위원회의 부위원장을 맡기로 하셨고, 또 다른 어, 우리 심제독 의원님도 위원으로 참여했는데요. 어, 우리 시민단체는 헌변, 한변 같이 해주시고 계시고, 또 이 우리 엔지오 연대 같이 해주시고 계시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먼저 그 일단 의원님들 말씀 듣고 시민단체 분들 말씀도 좀 듣도록 하겠습니다. 어, 우리요 우재준 의원님 먼저 하시고, 박홍근 의원님, 최보, 아, 최보현 의원님, 박홍근 의원님, 우재준 의원님 먼저 하시고 최보현, 박홍근, 그리고 이렇게 도시죠. 뭐 그러면 오신환 의원님 부위원장이시니까 이렇게 전부 마이크를 드리기는 어렵고. 네.
네, 사법수호위원회 간사 우재준입니다. 어, 먼저 저는 지금 민주당과 이재명 후보의 어, 오만함이 도를 넘었다고 생각합니다. 본인의 유죄가 사실상 대법원에서 확정되자 또 유죄 취지의 파기환송 판결이 있자 어, 이제는 법 자체를 바꿔서 없애버리겠다라는, 자신의 죄를 없애버리겠다는 그런 무모한 발상, 그 다음에 그 판결을 한 판사들을 압박하고 겁박하겠다라는 그런 무모한 발상, 이건 정말 국민을 두려워하지 않고 정말 대한민국 체제를 부정하겠다라는 그런 시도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이 점에 있어서는 뭐 우리 당도 잘못한 것들이 그 기존에 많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도 그것과는 완전 별개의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이재명의 세상에 왔을 때 어떤 세상이 이루어질지를 너무나도 명확하게 보여주는 그런 시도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 점에 있어서는 정말 모든 사람들이, 특히 법조계의 모든 사람들이 힘을 합쳐서 정말 우리나라 사법부를 지켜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너무나도 많은 분들께서 이렇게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린다는 말씀을 드리고, 저도 정말 최선을 다해서 이러한 민주당의 폭거, 그리고 이재명의 폭거가 일어나지 않도록 막는 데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제가 아까 한 번 빼먹었는데 뺐는데요. 기획총괄 부위원장으로 김일호 위원장, 서울시당 위원장님과 오신환 의원님이 수고하시기로 했기 때문에 지금 오늘 이 자리에서 말씀은 부위원장님들 이상 먼저 말씀드리고 시민단체 여러분들 조금 이따 기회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신환 기획총괄 부위원장님 말씀해 주시죠.
네, 안녕하십니까. 사법수호 특위 기획총괄위원회 부위원장 맡고 있는 오신환입니다. 아, 대한민국의 민주주의는 중대한 갈림길에 서 있습니다. 아, 삼권분립이라는 헌법의 대원칙이 송두리째 흔들리고 있습니다. 아, 입법 권력을 장악한 더민당과 이재명 후보는 자신에게 불리한 사법부의 판결을 불복하면서 노골적인 사법부 협박에 나서고 있습니다. 대법원장을 향한 정치 청문회와 또 사사건건 남발하고 있는 특검과 탄핵 시도, 이것이 과연 상식과 법치의 나라인지 되묻지 않을 수 없습니다. 이재명 후보는 지금까지 수많은 범죄 혐의로 재판을 받아왔습니다. 그런데 그 과정에서 법을 부정하고 또 판결을 부정하고 이제는 사법부 자체를 공격하고 있습니다. 국민의 대표로서 정치적 책임을 지고 수사와 재판에 임해야 할 사람이 오히려 사법부를 겁박하고 위협하는 지금의 현실이 과연 정상입니까? 더 이상 이재명 후보의 사법 리스크를 감싸기 위해 민주당이 면죄 공화국을 만들게 놔둘 수는 없습니다. 입법 독재가 행정부와 사법부를 장악하면 어떤 나라가 되겠습니까? 권력은 견제받지 않으면 반드시 부패하고 무너지기 마련입니다. 독점된 권력은 민주주의를 질식시키고 국민의, 국민을 통제의 대상으로 전락시키게 될 것입니다. 우리는 절대 그런 길을 걸어서는 안 됩니다. 우리는 견제받는 권력, 또 균형 잡힌 권력, 법 앞에 모든 사람이 평등한 나라를 지켜내야 합니다. 지금 이 순간 위대한 대한민국 국민들께서 분명한 선택이 필요한 순간입니다. 법을 무시하고 헌법을 조롱하며 국민을 기만하는 권력이 대통령이 되는 것을 반드시 막아야 합니다. 정의가 살아있고 법이 바로 서며 삼권이 균형을 이루는 진짜 민주공화국, 그것이 바로 우리가 만들어야 할 유월 삼일 대통령 선거일 것입니다. 고맙습니다.
네, 저는 짧게 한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모든 국민은 법 앞에 평등합니다. 이재명 대표라고 해서 입법과 사법을 마음대로 휘두르며 독재 권력의 행사를 하는 것은 모든 국민이 분노를 야기하는 부분이라고 분명히 생각을 합니다. 이런 부분이 사실 어떻게 보면 정치권이나 언론에서 더 절실하게 다루어져야 되는 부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 이 자리를 빌어서 이렇게 사법 독립 수호 그리고 독재 저지 투쟁위원회가 발족이 되어서 우리가 함께 힘을 모으는데 앞장서겠다는 말씀을 드리겠고요. 또 여기 계신 또 시민 여러분들과 그리고 또 이 방송을 또 보고 계실 수 있는 또 법조인 여러분들, 또 로스쿨 학생 여러분들, 그리고 교수님들, 또 원로 법조인분들 모두 함께 이 사법 독립이 무너지는 것을 반드시 함께 막아내고자 힘을 모아주셨으면 좋겠다는 말씀을 꼭 드리고 싶습니다. 이상입니다.
네, 사법수호티비에서 대변인을 맡은 박중권입니다. 민주당과 이재명 후보의 무차별적인 사법부 공격이 사법부 독립과 우리의 삼권 분립의 원칙을 심각하게 훼손하고 있습니다. 이재명 후보와 민주당은 민주주의 최후 보루 사법부를 믿지만 그 총구가 우리를 향하면 고쳐야 한다면서 사법부를 겁박하고 있습니다. 또 이재명 후보와 민주당은 법도 국민의 합의라면서 국민을 끌어들여 판결의 권위를 부정하고 있습니다. 전형적인 파시즘적 행태입니다. 북한의 김씨 정, 정권도 어, 매번 인민의 뜻이라면서 인민을 들먹이지만 북한 인민이 어떤 삶을 살고 있는지는 우리 국민 모두가 알고 있는 사실이 되겠습니다. 법치주의는 다수결이 아닙니다. 다수의 뜻이 판결을 좌우하는 것은 인민재판과 같은 것입니다. 다수의 힘으로 법치를 왜곡할 때 심각한 피해를 일으킨다는 것은 여러 사례를 통해서 증명, 증명된 바 있습니다. 북한 또한 아주 오래전부터 하나는 전체를 위하여라는 슬로건을 내걸고 체제에 반하는 모든 목소리를 숙청하고 씨를 말렸고 국가 헌법 위에 김씨 일가를 올려 세웠습니다. 김정일, 김정은의 반열에 올려 세우려고 하는 것입니까? 라고 묻고 싶습니다. 아, 얼마 전에는 어, 대법원장과 또 판사들을 탄핵하고 어, 청문회를 개최하고 특검법을 발의 추진하는 것을 비롯해서 사법부를 아예 무릎 꿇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아, 지난 수요일이죠. 민주당은 어, 귀중한 선거운동 기간에 어, 이것을 헌납하고 조희대 대법원장을 조리돌림하기 위해서 청문회까지 열었습니다. 아, 그리고 결국 민주당은 조희대 대법원장을 탄핵하겠다고까지 협박했습니다. 정, 정청래 법사위원장은 아예 우리나라는 대통령을 두 번씩이나 탄핵, 탄핵시킨 나라다. 대법원장쯤이야 라는 폭언도 서슴지 않았습니다. 민주당은 앞으로도 이재명을 지키기 위해서라면 국민적 비판도 무시하고 법과 제도도 위반하고 헌법 질서를 무너뜨리는 일이라도 자신들의 계획을 서심없이 실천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민주당의 구성원들이 대법관 열 명을 탄핵, 탄핵하자고 하고 사법개혁이라는 명분으로 위헌 위법한 사법부 무력화 법들을 통과시키고 이제는 삼권 분립이 막을 내려야 한다는 주장까지 하는 것들 모두 다 정말 우리가, 우리 모두가 무섭고 진지하게 받아들여야 하는 것입니다. 저는 김일성, 김정일 시대를 어, 살았던 사람입니다. 그래서 정말 일 인 일당 독재가 얼마나 위험하고 어, 정말 어, 처참한 것인지 누구보다 잘 알고 있습니다. 아, 정말 이재명, 어, 이재명과 민주당이 행정부까지 장악하는 그런 날이 온다면 과연 이 나라가, 이 나라에 과연 자, 민주주의가 살아있을 것인가라는 우려가, 우려를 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저는 어, 김일성, 김정일 시대에서, 시대에도 살았던 사람인 만큼 어, 이재명 세상에야 어, 세, 세상이라고 해봤자 어, 어, 버텨낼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어, 제가 가장 걱정되는 것은 여기 계신 기자님들과 또 우리 국민 모두가 이 독재 체제 하에서 어떻게 어, 살아낼 수 있을 것인가 심히 우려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이런 사태를 막아내기 위해서 우리의 민주주의를 지키기 위해서 국민의 행복을 지키기 위해서 우리는 이번 육삼 대선에서 반드시 승리해야 합니다. 국민 여러분, 우리와 우리 자녀들의 미래를 위해서 선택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김일호 위원장님,
영균입니다. 무엇이든 법률만 만들면 다 할 수 있다는 이재명 후보와 민주당의 태도는 국민을 무시하고 헌법을 유린하는 반국가 세력만이 할 수 있는 태도입니다. 국민과 법치수호시민연대는 결코 이를 용납하지 않을 것입니다. 대한민국은 국민이 지켜냅니다.
그러면 어, 오늘 지금 한변을 비롯해서 또 우리 바른시민사회연합 또 엔지오연합 함께 해주셨는데요. 대표 우리 또 어, 최인식 어, 대표님도 감사합니다. 어, 정말 오랫동안 시민사회에서 그 나라를 위해서 목소리를 내주셨습니다. 어, 어제 기사를 보면 대한변협의 전 회장 아홉 분도 이 지금의 민주당의 사법 장악에 대한 우려를 표시했습니다. 또 대구지방변호사회도 역시 지금 이 우려를 표시하고 있습니다. 어, 말씀드린 것처럼 파키스탄에서 이천칠 년 파키스탄 군부 독재 정권이 대법원장을 탄핵하려고 하다가 어, 변호사회를 중심으로 해서 국민들이 들고 일어나서 이것을 무산시켰습니다. 우리의 사법 정의를 어, 세우고 이 사법 수호를 위한 노력에는 어, 국민들이 함께해 주셔야 된다는 것을 의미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어, 여기에도 같은 목소리를 내고 계시는 시민사회단체 여러분들께도 감사드리고 우리 대표자로 한 분 말씀을 좀 들어볼까 하는데 누가 하시겠습니까? 이희범 대표님께서 말씀하시겠습니까?
어, 그 요즘 시중에 그 도서, 어, 서점에 가면은 히틀러의 법률가들 책이 나와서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제가 읽어봤습니다. 책은 페이지는 이백칠십 페이지입니다. 그 부제도 법은 어떻게 독재를 옹호하는가. 근데 국민의힘 김문수 캠프에서 이 히틀러의 법률, 법률가들 국민 여러분 책을 읽읍시다 해서 뭐 그런 것도 어, 좋은 선거운동이라고 생각합니다. 아, 이십 세기 지금 히틀러가 어, 진짜 인류의 죄인이었는데 이십일 세기 대한민국에서 신히틀러가 지금 출현하려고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 히틀러의 법률가들 책 내용을 보면은 총통이 출연하는 게 다 이 법률가들이 다 출연할 수 있게끔 길을 열어줬습니다. 지금 한국에서 똑같은 일이 반복이 되고 있고 그걸 아마 학습을 해서 그대로 진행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시간이 지나면은 어, 머지않아서 이 이재명 시대가 오면은 아마 아, 대한민국 민주주의 최후의 보루 사법부는 붕괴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민주주의 끝이 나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과 같은 이런 어, 그 인식과 사이즈를 갖고는 민주주의 사법부 보루가 마지막 지금 붕괴 직전에 있는데 이거 막을 수 없다. 그러니까 전 국민을 깨우는 힘, 그 진정성. 그래서 진짜 어, 아직도 남아있는 시간에 대법원 앞에 가서 전 막 국민 오십만, 백만이 모여서 이 함성을 한번 낼 수 있는 어, 그런 어떤 이벤트 기획을 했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입니다. 이상입니다.
뭐 저희가 집회는 할 수 없고 내일 선거 유세는 내일 오후 여섯 시에 서초동 어, 그 대검 앞에서 저희 서울 지역 총유세를 우리 서울 당협위원, 서울 지역 서울시당위원장이신 김일호 위원장님을 비롯해서 중앙당 유세단하고 같이 어, 사법수호 그리고 독재 저지 총유세를 하기로 예정되어 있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 정도로 어, 공개로 하고 비공개로 하겠습니다. 오늘 먼저 참석해 주신 우리 시민단체 여러분들 감사드리고요. 일단은 비공개로 좀 논의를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